달맞이 연애 이막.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 사람 떠난 지 사 년이 넘었는데요. 이상하죠. 아직도 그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사랑은 끝났는데 왜 마음은 여전히 거기 머물러 있을까요?
라디오를 켜면 그가 좋아했던 클래식이 흘러나와요. 그 순간 난 다시 그때로 돌아갑니다.
이 이야기는 사별 후에도 멈추지 않은 마음이 어떻게 다시 봄을 맞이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랑은 끝이 보이지 않은 채 사라집니다. 그리고 어떤 마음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거기에 머물러 있죠. 칠십이 세 정연수 씨는 요즘 자주 멍하니 앉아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있다 보면 문득 남편이 툭 하고 건넸던 말이 귓가에 또렷이 맴돕니다. 여보, 오늘 반찬 맛있었어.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요즘은 왜 이리 그리운 걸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그만 놓아드려야 하지 않아요? 하지만 내 마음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창밖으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멜로디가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멈춰있던 시간이 살며시 다시 흐르기 시작했죠. 바로 그 멜로디는 그와 함께했던 마지막 여행지에서 들었던 음악이었습니다. 사랑은 끝났는데 왜 마음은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는 걸까요? 그 답을 찾아가는 이야기. 지금 함께 걸어가 보시겠어요? 그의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 정연수 씨는 올해 일흔둘입니다. 남편과의 이별은 벌써 사 년 전 일이 되었지만 아침마다 그녀의 하루는 여전히 같은 소리로 시작됩니다. 연수야, 커피는 내가 내릴게. 그 한마디. 매일 아침 들려오던 그 다정한 말투. 하지만 이제 그 말은 소리로가 아니라 기억 속에서만 되풀이됩니다. 마치 테이프가 끊어진 듯 멈춘 일상 속에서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그녀의 귀에 또렷이 살아있습니다. 요즘 그녀는 집안이 너무 조용하다고 느낍니다. 예전에는 작은 생활 소음들마저 따뜻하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시계 초침 소리조차 마음을 시리게 합니다. 그녀는 자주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나는 아직도 그의 목소리를 잊지 못할까? 주변에서는 말하죠. 이제는 추억은 추억으로 남겨야지. 하지만 그 말이 더 외롭게만 느껴집니다. 그녀에게 남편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건 삶의 리듬이었고 하루를 살아가게 해주는 숨결이었습니다. 아직도 거실에서 혼잣말을 하며 그가 있던 자리에 눈길을 멈추는 이유는 그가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 마음속에서 아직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정연수 씨는 어느 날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를 잊는 게 아니라 그의 목소리를 내 삶 속에 따뜻하게 남겨두고 싶다. 그 후로 그녀는 매일 아침 남편이 했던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기 시작했습니다. 연수야, 커피는 내가 내릴게. 비록 혼자 하는 말이지만 그 말로 하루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이 끝난 자리에 남은 것은 슬픔이 아니라 함께했던 시간에 대한 감사라는 것을. 그의 목소리는 이제 그녀를 울리는 게 아니라 그녀를 살아가게 하는 따뜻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혼잣말을 자주 하게 됐습니다. 정연수 씨는 요즘 혼잣말이 부쩍 늘었습니다. 이 옷 당신이 좋아했었지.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 같이 걸었으면 좋았을 텐데. 누군가 들으면 이상하게 들릴지 몰라도 그녀는 이 말을 하지 않으면 마치 하루가 비어버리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주방에 놓인 찻잔 하나, 소파 옆에 있는 오래된 쿠션, 화장대 위에 아직도 놓여있는 남편의 손목시계. 그 모든 것들이 그녀와 대화를 나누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사람들은 그런 걸 집착이라 말하지만 그녀에겐 대화였습니다. 이제는 존재하지 않지만 아직도 살아있는 듯 느껴지는 사람과의 조용한 대화. 가끔 그녀는 창밖을 보며 말합니다. 지금도 나랑 같이 있었다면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 혼잣말은 점점 그녀의 마음 깊은 곳과 이어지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눈물로 시작했던 그 말들이 이제는 그녀에게 하루를 살아갈 이유가 되어줍니다. 어느 날 정연수 씨는 복지관에서 열린 글쓰기 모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혼잣말을 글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듣지 않아도 괜찮은 이야기, 누군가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위로가 되는 문장. 그녀는 말합니다. 혼잣말을 글로 쓰면서 나는 나를 더 이해하게 됐어요. 더 이상 혼자만의 말이 아니라 내 안에 또 다른 나와 소통하는 시간이 된 것이죠. 그녀는 이제 혼잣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건 외로움의 증거가 아니라 사랑을 기억하는 방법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혼잣말 끝에 가끔 웃는 자신을 발견할 때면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입니다. 나 꽤 잘 살고 있구나. 낯선 남자와 대화하며 나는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정연수 씨는 매주 한 번씩 복지관에 갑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시낭송 모임에 참석한 후 일 층 로비에 있는 작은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 앉은 한 남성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이 시 참 좋죠. 저도 이 시를 좋아해서 자주 외웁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었지만 낯설지 않은 목소리였습니다. 잔잔하고 조심스러운 말투. 연수 씨는 순간 대답 대신 웃기만 했습니다. 그날은 그와 몇 마디 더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떤 시를 좋아하느냐, 언제부터 모임에 나왔느냐, 소소한 이야기들이었지만 연수 씨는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녀는 말없이 길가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그 사람과 대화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을 배신한 걸까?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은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단지 몇 마디 말을 건넸을 뿐인데 연수 씨는 자신을 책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혼잣말로 되놉니다. 당신이 떠난 자리에 누군가 말을 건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나 봐요. 그리고 밤이 깊어지자 그날 그 남자의 눈빛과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그 어떤 감정도 없었지만 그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며칠 후 연수 씨는 예전 남편과의 사진첩을 꺼내 한 장씩 천천히 들여다보았습니다. 함께 웃던 시간들, 가까이 앉아 책을 읽던 모습, 그리고 마지막 병원 침대에 누워 손만 꼭 잡았던 장면까지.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여전히 내 마음 한자리는 당신 거예요. 하지만 나머지 빈자리까지 당신이 다 가져가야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날 이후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배신이 아니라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다시 복지관에 갔을 때, 그 남성이 그녀에게 인사했을 때 연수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조금은 떨렸지만 이번엔 죄책감은 없었습니다. 그가 좋아했던 라디오를 다시 켰습니다. 정연수 씨의 거실 구석에는 한동안 꺼져 있던 낡은 라디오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남편이 매일 아침마다 틀어두던 오래된 클래식 음악 방송을 듣기 위한 라디오였습니다. 그가 떠난 후 연수 씨는 그 라디오를 단 한 번도 켜지 않았습니다.
버리지도 않았고 닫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존재만으로도 너무 많은 감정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복지관에서 돌아온 저녁, 연수 씨는 말없이 그 라디오 앞에 섰습니다. 손이 조금 떨렸지만 그녀는 천천히 다이얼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익숙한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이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그리운 이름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 목소리는 마치 시간을 거슬러 남편이 라디오를 들으며 따뜻한 커피를 내려주던 아침으로 연수 씨를 데려갔습니다. 그녀는 소파에 천천히 앉아 그저 눈을 감고 라디오를 들었습니다. 그 목소리, 그 음악, 그리고 그 분위기 속에 남편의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눈물이 흐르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연수 씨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렇게라도 당신을 느낄 수 있어서 오늘은 괜찮은 하루 같아요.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아침 라디오를 켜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는 과거의 아픔을 꺼내는 도구가 아니라 그리움과 현재를 잇는 조용한 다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제 연수 씨에게 그 목소리는 이별의 증거가 아니라 함께했던 시간을 기억하게 해주는 따뜻한 음악이 되었습니다. 누군가와 다시 웃을 수 있다는 희망. 정연수 씨는 며칠 전 복지관 게시판에서 시낭송 모임 신입 모집이라는 안내문을 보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치려 했지만 언젠가 남편과 함께 들었던 꽃을 보듯 너를 본다라는 시 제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번쯤은 내 목소리로 그 시를 읽어보고 싶다. 그렇게 시작된 시낭송 모임. 처음 참석한 날 연수 씨는 조금 떨렸습니다. 나이든 여성 몇 명, 그리고 조용한 눈빛을 가진 한 남성이 함께 있었습니다. 모두 낯선 얼굴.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공간은 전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첫 모임에서 돌아온 날 밤, 연수 씨는 집에서 작은 시집을 꺼내 소리내어 읽어보았습니다. 당신이 내게 오기 전에는 나는 나를 몰랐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시를 읽는 그 시간이 이상하리만큼 편안했습니다. 누구를 잊기 위해서도 아니고 누군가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도 아닌 오로지 나를 위한 시간. 몇 주 뒤 그 조용한 눈빛의 남성과 잠시 마주 앉아 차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는 연수 씨에게 말없이 물을 따라주고 자신이 좋아하는 시 한 편을 건넸습니다. 이 시 참 좋죠? 누군가와 함께 읽고 싶었던 시예요. 그 말에 연수 씨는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연수 씨는 누군가와 함께 웃는 시간이 무섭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그 사람이 남편이 아니어도 괜찮았습니다. 남편을 잊으려는 게 아니라 지금의 자신을 조금씩 다시 열어보려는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지우는 게 아니라 덧칠되는 것, 그리고 그 덧칠 위에 연수 씨는 새로운 온도를 살며시 담아가고 있었습니다. 사랑은 두 번 와도 괜찮은 감정입니다. 정연수 씨는 오랜 시간 사랑은 단 한 번이라는 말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 단 한 번의 사랑을 남편에게 다 주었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그가 떠난 뒤 마음에 또 다른 감정을 품는 것 자체가 죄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시 모임에서 한 남성이 자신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꺼내 놓았습니다. 누군가를 다시 좋아하게 된다는 게 이렇게 두렵고도 따뜻한 일인지 몰랐어요. 그 말에 연수 씨는 마음속에서 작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그건 설렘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조용한 이해와 긴 겨울이 끝나가는 듯한 감정, 남편을 대체하려는 감정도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집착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제는 나를 위해 다시 따뜻해지고 싶은 마음이었죠. 한번 사랑했기에 두 번째 사랑이 더 조심스럽지만 그렇기에 더 깊을 수도 있다는 것. 정연수 씨는 누구보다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과 걷는 길이 남편과의 기억을 지우는 길이 아니라 그 기억을 품은 채 조용히 또 다른 계절을 맞이하는 길임을. 사랑은 누구를 잊은 뒤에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던 감정을 다시 꺼내어 바라보는 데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칠십 대의 연애는 젊은 날처럼 불타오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말없이 손을 잡고 같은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사랑입니다. 나는 그를 잊은 게 아니라 나를 다시 안아주기로 했습니다. 정연수 씨는 남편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그의 말투, 웃음소리, 좋아하던 음악까지도 아직 가슴 깊은 곳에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지우는 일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살아내는 용기라는 걸. 남편이 그리워 눈물이 흐를 때도 있지만 이젠 그 눈물 속에 스스로를 탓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남편의 자리를 대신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내가 살아가는 나날 속에서 또 다른 온기를 건네는 존재라는 것. 정연수 씨는 이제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잘했어, 연수야. 지금 너도 사랑받아도 되는 사람이야. 삶의 끝에서가 아니라 삶의 한가운데에서 그녀는 다시 자신을 안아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두 번째 인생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 내용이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주변 친구나 지인에게 공유해주세요. 행복한 소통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사랑 나눠요. 감사합니다.